지디넷코리아 조재환 기자, 지난 이십일일부터 시행된 전기차 충전방해금지법 환경친화적 자동차의 개발 및 보급 촉진에 관한 시행령 개정안 탓인지 전기차 충전소 내 불법 주차 풍경이 예전보다 많이 개선된 분위기다. 하지만 충전소 별 충전방해금지법을 안내하는 문구가 보이지 않아 좀 더 개선이 필요해 보인다. 지디넷 코리아는 이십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닷새간 서울 여의도 국회, 인천광역시 영종도 파라다이스시티 호텔, 제이 영동고속도로 경기 광주휴게소, 영동고속도로 여주휴게소, 중부내륙고속도로 충주휴게소, 경부고속도로 건천휴게소 등을 방문했다. 충전방해금지법 시행 이후 일반 차량들의 충전소 내 주차 행위와 달라진 분위기를 살펴보기 위한 목적이었다. 이 장소들을 모두 확인한 결과 충전소 내 불법 주차하는 차량들은 없었다. 여의도 국회에서는 비엠더블유 삼백삼십이 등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정상적으로 본청 앞에서 완속 충전을 하고 있었다. 영종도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은 테슬라 데스티네이션 차저 완속 충전기 육 대, 공용 급속 충전기 일 대, 공용 완속 충전기 삼 대가 자리 잡았다. 충전기 주변 일반 차량 주차 공간은 가득 찼지만 충전구역 내에 일반 차량이 주차되지는 않았다. 이곳에서는 테슬라 모델 S 차량 한 대가 정상적으로 완속 충전을 진행하고 있었다. 테슬라 데스티네이션 차저 등이 자리 잡은 인천 파라다이스 시티 호텔 지하 주차장 풍경 사진. 지디넷 코리아 여의도 국회 본청 앞에 설치된 완속 충전기를 통해 충전. 추석 연휴라서 휴게소 일반 차량 주차 구역은 가득 찼지만 급속 충전기가 자리 잡은 충전소 내 일반 차량 주차는 없었다. 경기 광주 휴게소의 경우 일반 차량의 전기차 충전소 주차 방지를 위해 내부 직원을 동원했다. 전기차 충전방해금지 법안은 지난 삼월 국회 산업통상자원중소벤처기업위원회로부터 공포됐다. 당시 시행 예정일은 구월 이십일일이었다. 하지만 이 법안 공포 이후로 시행 때까지 우여곡절을 겪었다. 충전방해금지법 적용 대상 확정 논란뿐만 아니라 벌금형에 대한 대중의 비판과 우려도 적지 않았기 때문이다. 산업통상자원부는 지난 칠월 해당 법안 개정안을 내놓았다.
법안 내용이 대폭 수정됐기 때문에 해당 법안이 내년 상반기로 연기될 가능성이 높아졌다. 당시 산업부가 내놓은 개정안에는 법안 시행 예정일이 공포 후 육 개월이었기 때문이다. 하지만 법제처가 시행일에 대한 제동을 걸자 산업통상자원부는 긴급 개정안을 통해 법안 시행일을 예정대로 구월 이십일일로 표기했다. 추석 연휴 이전 법안이 시행된 것이다. 제때 시행되면서 추석 연휴 충전소 주차 관련 대란 현상은 없었다. 그러나 충전방해금지법에 대한 안내문은 찾아보기 힘들었다. 법안을 마련한 국회 내부에서 충전방해금지법을 안내하는 현수막은 없었다. 공용 급속 충전기가 설치된 고속도로 휴게소도 관련 안내문을 부착하지 않았다. 경기 광주 휴게소에서 충전 중인 쉐보레 볼트 이브이 전기차 사진 지디넷 코리아 경주 관광 유적지와 인접한 경부고속도로 건천 휴게소 전기차 충전기 추석 연휴에도 불구. 사진 지디넷 코리아 영동고속도로 여주 휴게소 전기차 충전기 주변 풍경. 방해금지법 관련 안내문이 없다. 사진 지디넷 코리아 산업통상자원부가 발표한 충전방해금지법 과태료 부과 대상 자료에 따르면 단속 권한은 시도지사가 갖는다. 일반 내연기관 자동차가 전기차 충전시설에 주차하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한다. 충전소 구역 내 또는 충전소 주변에 물건을 적치해 단속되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당사자가 지불해야 한다. 만일 충전소임을 표시하는 구획선 또는 문자를 임의로 지우면 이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충전기를 고의로 훼손한 경우도 이십만 원의 과태료가 부과된다. 충전소 내에 장시간 주차한 전기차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도 단속 대상에 포함된다. 만일 전기차 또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이 충전을 시작한 이후 두 시간 이상 장기 주차하면 십만 원의 과태료를 내야 한다. 서울, 대구, 제주도 등은 충전방해금지법 시행에 대한 일반인 혼란을 방지하기 위해 사십여일간의 계도기간을 가지기로 했다. 계도기간이 종료되면 각 지자체별로 충전방해금지법 위반 사항에 대한 단속이 실시될 전망이다. 조재환 기자 제웬.
조엣 지디넷 코 케이알.